안녕하세요. 울랄라 김미숙 선생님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15일의 기적이라는 책입니다. 이민규 교수님의 변화의 시작 하루 1%라는 책에서 조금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낸 책인데요. 15일의 기적에서 오늘 할 거는 5일차입니다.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를 선택하라. 우리는 주로 앞에서부터 순행적으로 하는 순행 스케줄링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거꾸로 scheduling을 해라. 그래서 역산 scheduling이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산 scheduling을 짰을 때 어떤 점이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실행해 보면 알겠습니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를 선택하라. 이 말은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 때 그 목표를 미래로 가서 아, 이때쯤이면 그 목표가 달성돼야지. 그러면 그 전에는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해서 미래를 먼저 가서 거기서부터 빼가는 그런 scheduling을 짜는 게 역산 scheduling입니다. 그래서 현재를 추구하는 자는 덧셈을 하지만, 앞에서부터 순행적인 scheduling을 하지만 미래를 내다보는 자는 뺄셈을 한다. 그래서 미래에서부터 현재까지 거슬러 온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scheduling을 하고 계시나요? 역산 scheduling이 쉽지는 않은 것 같지만 계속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여기에 익숙해지고 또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기준점으로 해서 오늘의 일을 선택해라. 변화의 끝, 미래이겠죠? 거기에서 역산해서 지금 할 일을 선택하라 라고 이야기해서 미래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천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단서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어떤 거였는지 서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학생들이 이야기한 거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서 인상적인 부분은 편의점 사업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였습니다. 편의점 사업을 보면 여기 편의점 사업에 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연구하고 분석해야 된다. 차별화된 PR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역산 스케줄링 마인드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 해야 할 일을 찾게 되었다. 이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 이 부분이 조금은 힘들겠다라는 느낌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갈 길이 멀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은 10년, 20년 후를 내다보는 미래를 생각하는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 인상적이었다고 하고요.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의 나를 설정해가는 것. 어른이 되어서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 지금 현재 미래를 생각해보니까 나를 바꿔야 되겠다. 그대로 가면 안 되겠다 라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또 쉽게 포기하며 의욕이 떨어지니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99%보다는 나는 상위 1%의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미래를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자신의 소망을 이야기했고요. 역산 스케줄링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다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몇몇 용어들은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인데 이 역산 스케줄링이라는 말을 보고서 자신도 다시 한번 이 역산 스케줄링에 대해서 짜고 시험 준비를 할 때 역산 스케줄링으로 짜서 시험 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학생들하고 함께 매일 조금씩 읽어가는 하루 1% 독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를 생각하라 였습니다. 여러분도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를 생각하면서 상위 1% <laughs> 성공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울랄라 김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